남양주. 아니야, 그 뉴욕이 더 심해.
여기는
여긴 어디? <laughs> 타임스퀘어! 막 이러면서.
김선희 선생님,
맛있겠다. 너 동생 선글라스 사서 파는데
이거 그거 아니야? 동생 거? 내가
이게 약간 금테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 이런 거 없단 말이야.
아, 나 굉장한 팀이었는데
그 약간 남성스럽긴 해.
근데 나 가지고 있는 기포 것도 남자 거야 원래.
신상을 당했어.
안 예뻐.
지드래곤이 써가지고 까
Follow, follow, follow me.
들어왔어. 저희 고기 판 좀 주세요. 시원해.
왜, 왜?
입으로 소리네.
효감 괜찮아?
다 올리게? 다 올리지 마. 빨리 익어라. 냉면 하나 먹어야지. 아주머니, 저희 물냉면 오이 빼고 하나만 주세요. 물냉면 오이 빼고 하나만 주세요. 물냉면 하나. 네, 오이 빼고요. 예. 지글지글. 조금 익고서 잘라야겠다. 맛있겠다. 빨리빨리 되라. 오늘 어린이날이야? 내일이 월요일이라니까 믿기지가 않아.
그러게.
단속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배밭인가 봐. 저쪽에는 개천도 있어. 애견 놀이터? 어, 강아지도 있을 깨놨나 보다. 음, 진짜 어, 나 선글라스 없지? 어, 이거. 음, 진짜 많다. 사람이 엄청 많아서 자리가 없는 건 아닌데 저기 밖에 앉아야지 개천이 보이는. 약간 안에는 좀 시끄러워. 진짜 안에 있느니 그냥 동네 카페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리값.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진짜 계절 장사니까.
많이 쓰지도 않고.
어? 다들 지금 컵이 다 동났나 봐. 그래서 일회용품 주신 것 같은데?
멤버야 다.
야, 근데 이거 컬러가 아니고 다 흑백이야?
Select. 이게 잉크야. 그러니까 이런 디스플레이에 나오는
아. 야, 이거 그러면 인터넷에 연결해야지 되는 거야?
책 받으려고. 책 받아놓은 거는 볼 수 있어.
아. 그러면 나의 구매 목, 내 서재 하면은? 아, 근데 이거 다 컬러가 아니네, 진짜? 어? 나는 직장에 다니면서 열두 개 사업을 했다? 이거 네가 읽은 거야?
다 읽었어.
아, 진짜? 무슨 사업을 했대?
내가 이거 읽고 언니한테 얘기해준다 그러지 않았어?
무슨 사업을 했대, 그래서?
무슨 사업이 아니라 그냥 사업을 하려면 준비를 하고 나와야 된다 뭐 이런 거야.
뭔 준비를 해?
그러니까 직장을 무조건 나오면 안 되고.
이곳은 그 유명하다는 태릉의 먹골배 먹골배인가? 먹골배가 많아. 먹골이 무슨 뜻이야? 여기도 배.
내 모습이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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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음. 정리가 잘 됐으면 좋은데. 와, 이십 년 만에 왔는데 되게. 야, 저기 앉아있어도 좋겠다, 선미야. 저기. 어, 위로 올라가 봐. 되게 기분 이상해. 이거 봐, 이거 봐. 철근이. 오, 잠자리다. 어, 근데 여기 앉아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돗자리 깔고 여기 앉아있을까? 여기, 여기, 여기 약간 발 담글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도 좋겠다. 좀 위로 올라가 볼까?
너무, 너무 가지 마. 사람들 많은 데 가지. 거기 앉아.
여기 앉을까? 여기 저쪽으로 넘어가서?
여기도 괜찮아, 보여, 나는.
어, 여기 앉자. 여기. 여기 이렇게 깔고 여기다 다리 내려놓고.
음, 거기는 괜찮아.
어, 시원해. 아, 시원해. 야, 대박 시원해.
이거 안 떨어지겠지?
어? 앉아도 돼, 앉아도 돼.
일단 누워있어, 맞아.
잡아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대박 시원해. 물 진짜 차가워. <laughs> 물 차갑지?
어. 언니 어때?
대박 차가워. 엄청 차가워. 이거 영하, 영하 한 삼 도 되는 것 같아.
진짜 무슨, 진짜 물이
어, 차가워. 어, 차가워. 어, 차가워.
수박 하나 잘라 먹었으면 좋겠네요.
어, 차가워. 근데 옛날보다 물이 훨씬 더러워진 것 같아. 여러분, 어, 발 너무 시려워요, 근데. 근데 여기, 여기다 자리에 앉아도 좋겠다. 근데 누울 순 없다. 여기 누워봐, 한번. 누워, 누운 게 가능한가? 내가 한번 누워볼게, 먼저. 근데 이거 누울 수가 없어.
너무
근데 약간 불편한데? 마냥 편한.
그냥 말을 그만하면 많이 편할 거야. 언니 위에 이...
아, 너무 좋아. 여기 되게 좋은데 발이 너무 시려워요. <laughs> 발이, 발이 시려워요. <laughs> 근데 여기 되게 그냥 도시락 잠깐 간단하게 싸서 놀긴 좋, 좋다. 아니면 선미야, 너 누워있고 싶고 우리 발 안 담글 거면은 저 위에 여기 기댈 수 있게 이거 약간 이렇게 세워가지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여러분, 이렇게 기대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laughs> 깊은 산속 옹달샘 무성한 사막마을. 그냥 덜 먹고 더 운동하면 돼. 날뛰기.
아, 이 노래 되게 좋다.
사운드 클라우드 강추. 막 이런 느낌 너무 좋다. 파리.
어, 너무 좋다.
응.
샌드위치 사가지고 와도 되겠다.
그러니까 나 아까도 그 생각했거든. 뭐 김밥이나 샌드위치나.
그러니까 그 갈비를 먹을 게 아니라 그냥 애초에 여기 와가지고 하루 한나절에 그냥 맛있게.
근데 뭔가 뭐 너의 뭐에 먹.
어, 해가 진짜 빨리 진다, 여기.
그래서 엄마 아까 산이라서 위험하다고 빨리 내려오라 그랬어. 진짜 더 빨리 지네. 응, 무섭다. 저희는 이만 내려가도록 할게요.